그리고 나서 조조가 돌아오는 길에 갈석산에 올라요. 갈석산에 올라서 창해를 바라봅니다. 그때 창해는 이 내륙 발해입니다, 여러분. 내륙 발해. 예. 저는 이렇게 추정합니다. 예. 이것이 거의 맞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왜냐하면 이 내륙 발해는 확실하게 있었다는 하북성 지리연구소의 발표가 1977년에 이미 있었고요. 그 자료도 제가 최초로 찾아냈죠. 그리고 갈석산이 양곡산이다라는 방송도 이미 다 했습니다. 이미 다 해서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보충하지 않겠습니다. 앞에 방송들을 다 찾아보시기 바래요. 발해에 대한 방송, 갈석산의 방송이 대한 방송이 다 따로따로 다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찾아보시고, 또 여기가 왜 요냐 관련된 방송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1945년까지 요현이었습니다. 예, 요현. 예, 그것이 좌건현으로 바뀌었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 관련해서는 수많은 증명을 수백 개의 자료로 이미 했습니다. 예, 진짜 수백 개가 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발표를 안 해서 그렇지. 앞으로 계속 하나하나씩 해나가겠습니다.